안녕하세요. 골든클럽입니다. 자, 오늘 종목은 신세계건설입니다. 자, 신세계건설 오늘 지금 상한가, 예, 상한가까지 찍고 이렇게, 자, 십칠 퍼센트까지 이제 급등을 하기는 했는데, 지금 주, 이제 주가를 보니까, 예, 상승이 십칠 퍼센트임에도 불구하고요. 잠깐 제가 차트를 한번 구해 볼게요. 자, 여기가 고점이고, 예, 지지라인, 각 지지라인들이고, 예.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제가 그어 봤더니, 자, 이 대량 거래량이 나왔지만, 자, 일봉상에서 박스권을, 자, 이 여기 가격은 삼만 이천 원이고요. 이 삼만 이천사백오십 원인데, 자, 삼만 이천 원을 장악할 수 있는 무언가가 나와준다면, 자, 추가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 이제 전제, 뭐 상승의 전제 조건이 될 수도 있고요. 만약에 하락이 나오더라도 뭐 이제 이런 박스권에서 좀 놀다가 다시 한번 부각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좀 봤더니, 자, 뉴스 한번 보실게요. 자, 뉴스를 지금 신세계 건설인데, 자, 오늘 보니까 뉴스가 나온 게 있더라고요. 자, 여기 있습니다. 지금 테마파크 조기 착공 기대감, 자, 신세계건설 주가 급등. 자, 여기서 제 내용을 활-, 그 살펴보자면요. 자, 정부가 투자 활성화 방안 수혜주로 이렇게 보고 있는 건데, 이제 개장 직후에는 굉장히 강했거든요. 다, 자, 이게 좀 보면은 신세계 그룹에서, 예, 신세계 그룹에서 추진 중인 화성 국제 테마파크 조성 사업을 속도를 낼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이제 신세계 그룹이지만 그 중에서 신세계 건설이 이제 부각이 돼서 이렇게 급등을 한 건데, 자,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또 내용이 나온 게 있어요. 자, 신세계 그룹의 화성 국제 테마라고 해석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어요. 자, 이 점이 좀 이 종목을 부각시킬 수 있다라고 제가 보고 있는데, 자, 여기서 잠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이 이제 테마성이 있는 종목은 아니고 개별적인 이슈로 상승을 했었던 종목이거든요. 대신에 이런 테마성이 있는 종목이지만 이제 정부에서 밀어주고 이제 활성화를 시키는 테마파크다라고 했을 때, 이제 이 종목의 가치, 이 종목의 가치가 어느 정도 있을 것이냐, 이제 사업 규모가 어느 정도 좀 크다라고 보고 있고요. 일단은 이제 그 부지에서 건설이 되면은 많은 사람들과 일자리 창출이 가능하고, 그다음에 정부에서도 직접적으로 이제 활성화 방안을 모색해서 밀어주고 있는 것이 정부 정책의 일환으로 지금 볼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대량 거래량, 지금까지 이렇게 거래량들이 많지 않았던 흐름에서 등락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자, 이 종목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여기 고점이거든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 고점이 삼만 이천칠백 원이 고점이었었고 종가가 삼만 이천삼백오십 원인데 이제 이, 이 지점이에요. 이 지점이 이제 주가 상단, 주가 상단이라고 보셔야 되고 하단. 자, 여기에 대한 박스권이 이제 있을 것이다. 이제 향후 있을 것이다라고 보는데 지금 이제 그보다 높은 삼만 이천사백오십 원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서 이슈도 있겠다, 업그레이드 돼서 이렇게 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흐름으로. 자, 이런 흐름으로 놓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 추가로 이렇게 가는 흐름도 예상을 할 수 있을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시점이 이제 아무래도 지수가 변동성이 심하고, 자, 지수 보시면은 굉장합니다. 지금 지수 아까 제가 뭐 지수 차트가 지금 나왔는데, 자, 이거 한번 보실게요. 자, 오늘 이천이십사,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포인트. 자, 마이너스 일 점 이오 퍼센트 이렇게 급락이 나왔는데, 이 종목이 급락 나오기 전에 제가 또 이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천 포인트에서 이천이십 포인트가 단기 저점으로 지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이 만약에 지수가 급락이 나왔지만, 그리고 이 급등이 충분히 오늘 상한가 마감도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지수 변동성 때문에 이제 하락이 나왔다라고 봤다면 이 종목은 지수가 뭐 급락이 안 나오거나 아니면 지수가 상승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부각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거래량이 좀 약간 대변을 할 수 있겠고요. 이제 지금 거래량은 굉장히, 자, 이천오백 퍼센트가, 자, 거의 이천오백 퍼센트인데 원래 이제 원래 거래량은 굉장히 적어요. 하루 거래량이 뭐 이만 주, 뭐 육천 주도 거래되고 거의 거래량이 없었는데 오늘 거래량 보니까 자, 칠십만 주입니다. 칠십만 주. 자, 굉장히 이제 거래량, 평상시에 거래량 대비해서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이 단발성으로 끝나기보다는 등락을 이렇게 이어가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할 수 있다, 예상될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지수가 이제 변동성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다시 부각받고 수익이 나오면은 거기에서 수익 실현을 충분히 하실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시장이 이제 급락했지만 이 종목도 이제 뭐 급등해서 끝났지 이제 하락해서 끝난 게 아니에요. 이게 십칠 점 오칠이면 하락해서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로 부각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